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랩 돼지 새끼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지난달에는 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일 끝나고 켜야지 켜야지 하다가 8월 1일 뭐 8월 9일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신캐 리뷰를 못하고 건너뛰었어요. 근데 요번에 신캐 나리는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바로 도감에서 소개를 먼저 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구나. 네, 이렇게 생겼고요. 약간 저기 릴리 느낌도 좀 나고 하루나 느낌도 조금 있습니다. 옆에는 무슨 뭐 부엉이야 올빼미야 새새끼 한 마리가 따라다니고 있네요. 무슨 컨셉이지? 여름 컨셉은 아니고 할로윈 컨셉이라기엔 뭔가 조금 또 애매하고 할로윈데이가 10월이니까 뭐 약간 종잡을 수 없는 컨셉의 캐릭입니다. 아, 인게임은 이렇게 생겼구나. 네, 인게임은 이렇게 생겼어요. 기본 코스튬 능력, 내 랜드마크 도착 및 직접 건설 시 90% 확률로 앞뒤 5칸 끌당. 야, 5칸 끌당 나왔었어? 얘가 최초입니까? 아니면은 이제 제가 모마를 안 하니까 범위가 넓네. 앞뒤 5칸이면 사실상 이제 라인 끌당을 많이 능가한다라고 봐야 되겠죠. 라인 끌당보다 훨씬 더 활용도가 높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내 주사위 기회마다 90% 확률로 제자리에 부엉이 소환. 부엉이가 내 턴 시작 시 내 위치에 소환이 되고, 내 주사위 턴 종료 시 소환된 부엉이는 맵을 한 바퀴 돌면서 경유한 모든 상대에게 아래 효과를 적용하고 사라집니다. 아, 이렇게 한 바퀴를 돌고 80% 확률로 허수아비로 변신, 이동봉인, 가장 비싼 내 땅으로 소환수 이동 후 60% 확률로 통행료 면제 무시. 야, 뭐야, 어마어마한데? 근데 일단 요거는 허방으로 막을 수 있겠고, 요것도 이봉방으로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이것도 소위방으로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찌됐건 제가 말씀드린 거를 안 끼고 있는 무방비인 상대방한테는 그냥 저 패고 one turn kill을 이제 낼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상대가 내 랜드마크 도착 시 80% 확률로 방전 효과 적용. 방전까지 줬구나. 해로운 효과는 뭐 다 줘버렸네. 상대가 내 랜드마크 도착 시 80% 확률로 비눗방울 속박 70 마방 해방 70. 야, one turn kill 캐릭이네. One turn kill 캐릭이야. 캐릭 자체가 파산캐고 내 턴 종료 시 이제 상대방한테 턴이 넘어가기 전에 타격을 줄 수 있는 캐릭이군요. 원래 그렇잖아요. 파산캐들 내 턴 안에 쇼부를 못 보면은 아, 이 게임 졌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그 다음 턴에 상대방이 공격이 이제 두려운데, 얘는 내 턴이 끝났을 때부터 이제 부엉이가 활동을 시작해서 어느 정도 공격을 상대방한테 한 번 더 매길 수가 있다라는 거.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리 저격을 할 건데요. 뭐 방식은 뭐 두 달 만에 와도 똑같네요. 부엉이 수리 5개를 풀강을 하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은 좋습니다. 바로 슈슈카 깎게요. 갑니다. 등불 하나. 아! 코스튬 능력 봐야 되는데 확인 안 해봤죠? 코스튬 능력 봐야죠. 네. 상대가 내 랜드마크 도착 시 60% 확률로 마블봉인. 마블봉인은 패보 면제 무시 이런 패보 면제 이동 이런 거를 좀 막을 수가 있다 이거겠죠. 캐릭터 모드 바뀌 갑니다. 이번에 다이아 26,000개 쓰고 코스튬 저격했고 109,000원 현질해서 캐릭터 저격했습니다. 코스튬 26,000개면은 뭐 두 달 전 방송했을 때랑 뭐 크게 확률은 뭐 항상 그대로군요. 모마특 몇 달 쉬었다가 와도 이벤트 방식이 항상 그대로다.
10개 뭐 다 깠나? 네, 뭐 다 까서 없네요. 다이아 바로 써야 되겠네. 이번에 캐릭 얻고 얼리 버드 하면 4강 65 배잠 줍니다. 아, 이 캐릭 배잠도 있으면 확실히 통행료 많이 불릴 수 있겠죠? 골드 패키지 샀나? 구매해야 되겠죠? 요것도 사놔야겠는데 행택도? 랩자님이 그래도 계정 관리를 해줘서 다이아가 5만 개나 모였네요. 제 방송 끝나면 바로 이제 랩자님 방송 킬 거니까 랩자님 방송도 많이 가주시고 그리고 히든 상점이 해자라고요? 히든 상점 나는 안 뜨는데? 뭐 뜨는 조건이 따로 있나? 아, 캐릭을 얻어야 뜨는구나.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다이아 먹방 시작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야, 이번에는 그거 없냐? 이번에는 보너스 카드. 아, 주네. 아, 그래. 안 줬으면 섭섭할 뻔. 현재 일 잘 되고 계시냐고요? 이제 적응 완전히 했어요. 그래서 사실 방송하고 병행해도 상관이 없을 수준까지는 올라왔는데, 그러니까 사람이 그렇더라고요. 내가 주로 돈을 버는 게 어디냐, 거기에 이제 사람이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어서 분산을 못 하겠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좀 뭐랄까 수익적으로 도움이 된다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가끔 키는 것도 여러분들 반갑지 맨날 키는데 현질을 안 하고 그러고 이제 해보세요. 그것도 또 재미없을걸요. 그렇기 때문에 수입보다 지출이 많다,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방송을 하기가 조금 꺼려지기도 하죠. 신캐 능력 완전히 파상캐입니다. 완전히 파상캐고 공격 몰빵 캐릭이에요. 방어력은 근데 뭐 아예 뭐 없던데. 이번에 히든만 세 번째만 사도 50 간방 영비치랑 다음 행템 하나 꽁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21,000개로 저격할 수 있을까요? 21,000개는 이벤트 기간 안에 가능할 것 같아요. 21,000개를 쓴다고 저격이 된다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애매한데, 그럼 잠깐만, 요번 신캐 공격에 가장 이제 조금 잘 막을 수 있는 캐릭이 지금 기존에 나와 있는 캐릭 중에 누가 있을까요? 일단 소이방 있는 캐릭일 것 같고, 호치까지 있는 잼민이. 아, 잼민이. 그래, 잼민이가 딱 떠오르긴 하네. 나리가 샌디처럼 공격 몰빵이냐고? 그쵸, 공격은 무시무시합니다. 후턴 잡으면은 그냥 뭐 이겨버릴 것 같은데요. 아예 다. 슬슬 코스튬에 다이아를 써야 되기 때문에 이쯤에서 이제 성공이 됐으면 좋겠는데.
랩.
따스! 자, 좋습니다. 23,000개로 나리 저격 성공이고요. 이제 나리를 뽑았으니까 뭐 히든 상점이 뭐 뜨겠다 이 말이죠. 아, 히든 상점, 아, 이렇게 뜨는 거구나. 야, 1,500원짜리가 해자인데 1,500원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일단 9,900원 선결제를 해야 되는 시스템이구나. 아, 그리고 요 두 번째 거를 사면은 히든 상점 3이 열리는데 54,000원짜리고 다음 신규 행템 선택권. 히든 상점 4는 별로네. 3까지 이제 지르실 분들은 지르면 되겠네요. 3까지는 괜찮아 보입니다. 물론 이제 모마에 좀 이제 열정이 있는 분들에 한해서 저는 뭐 패스해야죠. 자, 그러면은 코스튬 바로 가보겠습니다.
3개. 이리스랑 블라썸이 소위방이 있어서 대적 가능해요. 그쵸. 소위방이 일단 막아버리면은 공격이 이제 저기 좀 들어가기 힘드니까. 여튼 이제는 아이쇼핑은 안 하시는 건가요? 할 필요가 없죠. 어차피 이거 끄는 순간 이제 접속도 안 해요. 요 다이아도 랩자님이 모아놓은 거라니까요. 자기야 내가 많이 모아놨으니까 빨리 해 하면서 방송도 켜주더라고요. 그래서 뭐 제 의사와는 상관없이 솔직히 그만 이제 앞에 앉아있게 됐습니다. 충분히 다이아 가진 개수 안에서 뽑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꼴랑 하나. 신캐 미러전은 소위방이 없어서 한 턴에 끝나는 것 같아요. 그럼 후턴 잡은 놈이 일단은 이길 가능성이 80% 이상이라 봐야 되겠군요. 개인적으로 5가 끌조방이나 패방 추천드립니다. 그렇군요. 패방도 매력이 있겠군요. 오늘 신캐 체험하실 건가요? 예, 많이는 못하고 간단하게 해야죠. 제가 그래도 10시에는 나가봐야지 여유있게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좀 이제 시간에 안 쫓기고, 오늘은 배송 가는 데가 뭐 공장 단지, 뭐 CGV 여러분들 뭐 팝콘하고 그 음료수 종이컵하고 팝콘 컵이랑 그런 거 있죠? 예, 그런 거 제가 다 이제 배송합니다. 예, 오늘 CGV에서 한 1000km 가까이 시킨 것 같은데. 예. 끝났어? 야, 딱 맞췄네. 자, 그러면은 이제 코스튬을 골라야 되는데 뭘 고를지 한번 보자. 오리진 코스튬이 이제 기본적인 코스튬이고, 아, 부엉이가 이제 하얀색으로 바뀌는구나. 그리고 얘는 뚜벅인데 얘는 좀 이제 그 공중에 떠다니는 느낌이네. 엘린 오리진 코스튬처럼. 아, 얘가 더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오리진으로 가자. 음유시인이 왠지 더 많을 것 같아. 전 항상 조금 더 희소성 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예, 오리진으로 갈게요. Very good. 야누스 자리에다가 나리를 집어넣도록 하고, 자, 세 마리 집어넣어서 짜라라 빼라라 탕탕탕 fingertip 네 맘을 겨눌게. 후! 삼각십 대충 때려박고, 저 일단은 리뷰를 이제 빨리 좀 해보겠습니다. 빨리 하고 저 이제 일 가야 돼요. 패청을 넣어버릴까? 한 70패청 정도 넣어버리자. 어디 보자. 자, 사각은 뭘 넣어야 잘 넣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나리 전용 사각 배잠 넣어야겠지? 뭐 어떻게 뭐 딴 게 없으니까. 자, 그러면은 빠르게 캐릭을 활용을 좀 해볼게요. 요즘도 역시나 뭐 스티바가 굉장히 아직까지 봐도 스티바가 좋은 것 같아 보입니다. 이건 뭔 능력이야? 아, 감속 해방 드론이구나. 여우는 뭐야 이거? 키문이 데리고 다니는 여우 아니야? 슈퍼 쉴드, 심쿵, 펌. 야, 완전 키문 능력이네. 마이티 히어로가 완전 필수라고요? 아, 꼭두각시 변신하고 올림픽 개최. 올림픽 개최는 이제 그 라인의 그 정화를 시키기 위해서인 것 같고. 다리검은 어때요? 다리검은 별로예요? 일단 이거 보조 바꿔야겠네.
3배 월급. 다리검이랑 마이티랑 겹쳐요? 아, 해방이라? 야, 영배치 아직 많네. 현질 안 한 지가 오래됐는데. 자, 요렇게 끼고 나머지 두 자리는 뭐뭐 넣으면 될까요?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사람은 여우도 꼈네. 레다건. 아, 요 조합이 국룰이구나. 건장이 있어야 되는구나. 마지막 자리에 건장을 껴야 되는데 레다건은 슈가 드론 쓰라고요? 건장 없이도 될라나? 드론으로도? 그러면 이렇게 끼면은 저 심쿵 여우가 빠지잖아. 제자리 건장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슈실 건장 없냐고요? 없어요. 예. 보이시는 대로 요게 답니다. 그럼 뭘 넣어야 되지? 6원이라도 낄까요? 그러면 스티바가 겹치잖아, 보조업이. 야, 일단 마이티 히어로 보조업은 좀 바꿔버리자. 80펌인데 심쿵 여우의 펌이 있네? 돌려야겠어. 배잠도 자, 사각 배잠 넣었죠? 돌리고 보조업의 늪에 빠져버렸다. 스티바 다른 거 보조 50 마방이에요. 감속방어 있어야 된다고요? 그러면 뭐 때려버리지 여기다가 뭐. 네, 일단 뭐 이거라도 일단 쓰고. 야, 일단 뭐 해보자! 빨리 저기 한 판이라도 더 해야지 뭐.
주사위 던진 순서를 정합니다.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손 잡았어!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아, 저렇게 한 바퀴를 도는 거야? 아.
2. 지옥을 랜드마크.
어허. 야, 이런 식으로. 아, 이해가 되네요.
9. 특수 블록 도착.
이래서 제자리 건장이 좋다고 했구나.
더블 10.
이래서 제자리 건장이 좋다고 한 것 같아요.
랜드마크 건설. 4. 특수 블록 도착. My turn.
유후! 없애버렸어, 버렸어!
더블 12.
경유배를 피해서 타가리마가!
지역을 선택하세요.
그렇지, 청가 뺏었어, 뺏었어! 좋았어. 잡았네, 이 녀석. 대가리! 자, 이렇게 해서 랩대가 성리를 가져갑니다. 야, 마블봉인 이거 꽤 좋다. 어? 트셔틀, 폭셔틀, 페보 다 저기 막아버리는 거 아니야? 마블 봉인이 일어나서 그래요. 상대방 돈 있어도 마블 봉인 당하면은 그 돈을 활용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마주방의 그 능력이라 캐릭터 안에 탑재가 됐다 보시면 됩니다. 야, 이거 뭐야? 호루스 이거 뭐야 이거?
주사위 던질 수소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제가 한 달 방송 건너뛴 그때 출시된 캐릭이네요. 지난달 출시됐던.
더블 12.
<laughs>
특수기록 도착.
모처럼 드렸어요.
예, 모처럼 감사합니다.
랜드마크 건설.
한동안 슈레다 엄청 막 좋았던 메타가 있는데 여전히 유효한가요, 여러분들?
12.
슈레다 아직까지도 그냥 뭐 1tier라고 보면 됩니까?
카드를 보관합니다. 랜드마크 건설.
저게 먹기가 힘들었어가지고, 왜냐면 확정 저격이 아닌 가차로 뽑아야 돼가지고, 예, 되게 뽑기 어려웠던 기억이 있는데요. 아직도 필수템, 아직도 좋다.
카드를 보관합니다.
아하.
랜드마크 건설. 8.
저번 이벤트 다른 건 7개인데 슈레다만 9개 필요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아, 그 정도로, 예, 모마 운영진 측에서도 차별을 둘 정도로 인정을 했군요. 예.
더블 12.
보통 지들이 생각할 때 좋은 템이다 싶으면은, 예, 차별을 두긴 하죠.
기록 도착.
무인도 트랩.
지역을 선택하세요.
야, 얘 경유배 있는 애냐? 얘 능력을 몰라가지고. 나이스. 잡았냐? 야, 후턴 몰빵 캐릭이구만. 어이! 무력화를 당한 거야? 이 씨부랄? 이 새끼 무력화하는 거 봐.
My turn. 더블 2. 특수기록 도착.
My turn. My turn. 3.
렌마를 뺏는 애구나.
지역을 선택하세요.
따래! 어우, 공격이 먹히질 않았어요.
My turn. 4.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그렇지!
지역을 선택하세요.
딴딴따단딴따라라라라라라. 존야님 어서 오시고요. 수박님 어서 오시고요.
더블 2. 랜드마크 건설.
띠리리리.
My turn.
그래 잠깐만. 호위방이 있는 캐릭한테는 확실히 조금 좀 까탈스럽긴 하군요.
더블 2. 이럴 수가. 도시를 인수했어요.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더블 2.
지역을 선택하세요.
다래!
My turn.
아하. 다래 막아! 자, 드디어 먹혀 들어갔어. 심쿵. 꼭두각시. 아, 잡았다. 따스 따스. 공격 한번 뚫어버리니 끝나는구만. 마블 봉인 상태라서 잡았다! 따스 따스. 아, 공격 한번 들어가니까 잡아버리네 확실하게. 좋구만. 자, 한 판만 더 하고 시간 관계상 마치겠습니다. 현재 시각 오후 9시 45분. 아무리 늦어도 10시엔 나가야 되니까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잼민이네? 잼민이 아무래도 단단하죠, 방어력이. 그림자 분신이 있어서 이제 통행료 면제도 받고 마방이 있고.
더블 12.
랜드마크 선택.
아, 재민이가 나리한테 쪽도 못 쓴다고요? 해보면 알겠죠. 랩대님 평소에도 퇴근하고 매일 모마 하셨나요? 에이, 지금 2달 만에 처음 접속하는 거예요. 예. 그래도 항상 한결같네요. 모마 자체가. 이벤트 방식도 항상 똑같이 캐릭 5개, 코스튬 뭐 9개 혹은 7개 항상 동일하고 뭐 방식이 똑같아서 언제 다시 이제 쉬었다가 돌아와도 예, 익숙해지는 데는 얼마 안 걸리는 것 같아요.
더블 2. My turn. 더블
띠디 띠디 띠디. 야, 잼민이 경유입에 있지? 이거 봐, 경유입에 있구나.
지역을 선택.
아, 쉴드 너무 잘 빼서 좋다. 잡았는데? 카강 거의 뭐 필수급이라고 봐도 무방하겠구만. 뭐 이거 끝났는데요, 여러분들?
더블 12.
나가래! 난 이제 되졌어요. 적사, 적사! 잘 가고. 야, 여기서 못 잡으면 안 되는데? 여기서 못 잡으면 안 되는데. 제자리 건장! 그렇지! 자, 끌어 당겨야 됩니다. 이거 무조건. 잡았나? 아, 못 잡았구만. 잡았나? 아! 아! 자, 여기서 잡아야 되는데요.
더블 12.
잘 가! 따스! 따스! 딱 한 판만 더 하라고? 왜 한 판 더 하면 뭐가 있는데? 아, 큐브 1일 획득? 오케이. 확인. 자, 찐 막판 갈게요. 으아! 아이고.
주사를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3이에요.
선 잡았어, 잡았어.
제일 먼저
또 잼민이야?
더블 10.
그나저나 모바일 던파 상황은 어떤가요?
My turn.
궁금하면 한번 들어와서 한번 쓱 한번 훑어보고 가라.
저는 지금 모마는 접었어도 던파 모바일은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작년에 던파 모바일에 한참 빠져 있을 때 거의 뭐 1,000만 원 넘게 썼거든요. 20강 찍겠다고. 근데 그 20강이 지금 1년 6개월이 넘었는데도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치 보존이 잘 되는 게임입니다, 던파는. 그에 비해 모마는 내가 어제 질른 돈도 오늘 가치가 없어질 수가 있는 게임이죠. 그게 좀 모마의 가장 큰 유일한 단점인 것 같아요. 예. 운영은 뭐 운영이나 뭐 게임이나 이런 건 잘 만들어지긴 했는데 가치 보존이 너무 안 되는 게 너무 큰, 예, 과금을 망설이게 되는 큰 이유죠.
랜드마크 건설. 랜드마크 건설. 더블 4.
랩대님 저 이제 모마에 현질 안 합니다. 그러므로 모응의 인정? 저분은 저 오랜만에 봤는데 또 저러고 있냐.
랜드마크 건설.
그래, 그런 사람이 뭐야 패밀리 가입한다 만다 뭐 이러고 있어요. 예. 패밀리 가입하는 순간 이제 모미남임, 모미남. 소휴님 어서 오시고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오, 랄랄랄랄라.
방어 카드 사용.
껐으면 되지 뭐. 하! 야, 내 턴이 와야 될 텐데. 자, 일단 대출 받고 내 턴만 오면 돼. 아, 안 올라나? 아, 확실히 방어력이 딸린다는 게 이런 데에서, 그러니까 요 캐릭을 좀 제대로 활용하려면은, 네, 방어력을 어느 정도 보완이 되는 마주방으로 가는 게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마주방 지역방어 활용해가지고 약한 방어력을 이제 어느 정도, 네, 보완을 시킬 수가 있겠죠. 요런 상황이 생기지 않게끔. 좋습니다. 마주방에서도 체험을 하고 싶지만 어차피 뭐 두 달 만에 모마하는 사람이 뭐 아무리 씹으려봤자 뭐 얼마나 여러분한테 큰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냥 뭐 아, 오랜만에 랩대님 방송 봐서 뭐 좋았다 요 정도 선에서 이제 마무리를 짓자고요. 더 자세한 건 우리 현역 모창분들 많으시니까 이제 그분들 의견을 좀 참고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기 바라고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 이만 오늘도 인사를 좀 드리겠습니다. 편집해가지고 오랜만에 또 유튜브에 영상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